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피네토에서 푸르른 소나무 숲의 정취를 만끽하세요. 고요한 나무 사이로 걸으며 자연의 평화로움을 느끼고 상쾌한 공기를 가득 인할하며 조용히 산책하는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피네토에서 차로 조금만 나가면 만날 수 있는 베네치아. 고풍스러운 곤돌라에 올라 에메랄드빛 물결을 가르며 평화로운 순간을 즐겨보세요. 이곳의 독특한 분위기와 역사적인 건축물들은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탈리아는 전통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매력도 가득합니다. 밀라노에서 마주하는 마찰로를 바라보며 이탈리아의 다양한 얼굴을 찾아보세요. 우아한 건축물 사이에서 사진 한 장 남기면 멋진 여행의 추억이 될 것입니다. 피네토의 미라마레 호텔은 아름다운 해변과 가까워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현대적 시설과 따뜻한 서비스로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미라마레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이탈리아의 따뜻한 기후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평면 TV와 미니바가 갖춰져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피네토의 아름다운 해변 근처에 자리한 호텔 미라마레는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전통적인 이탈리아 매력을 갖춘 3성급 호텔입니다. 체크인은 오후 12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오전 9시 30분까지 이루어져 여행 계획에 맞춰 여유롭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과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제공하는 Hotel Miramare. 넓은 바와 고급스러운 살롱, 게임룸이 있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거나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안성맞춤입니다. 모든 공간에서 인터넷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 중 소통 또한 편리합니다. 호텔 미라마레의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갓 구운 페이스트리를 즐길 수 있으며 레스토랑에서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감각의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 전망 속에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즐기며 소중한 순간을 나누어 보세요. 호텔 미라마레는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개인 해변에서 여유롭게 일광욕을 즐기거나 인근 테니스 코트에서 경기를 즐길 수 있으며 카약과 스노클링으로 해양 스포츠를 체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피네토의 매력을 만끽하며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Appartamento alle Dune는 해변과 가까운 아름다운 아파트로 전용 수영장과 정원이 있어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습니다. 문화 명소도 가까워 즐거운 여행이 됩니다. Appartamento alle Dune, Dalla piscina alla spiaggia in 30 mt. 미 객실은 바다 전망을 제공하며 에어컨, 침실 1개, 편안한 거실과 함께 완비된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와 욕실 시설까지 갖춰져 있어 편리하고 안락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페카라 버스 스테이션과 페스카라 기차역에서 각각 11km 거리에 위치한 이 숙소는 여행 출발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용 수영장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Appartamento alle Dune는 무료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차량 이용객에게 편리하며 수건과 침대 린넨이 구비되어 있어 빠짐없이 준비된 상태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명소인 가브리엘 드에넌지오 하우스와 페스카라 항도 가까워 관광하기에 아주 유리합니다. Relais Borgo sul Mare는 편안한 가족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즐거운 휴양을 보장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사이클링 등 다양한 활동을 즐겨보세요. Relais Borgo sul Mare Ospitalita diffusa의 객실은 안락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세면도구와 에어컨, 평면 TV가 구비된 전용 욕실이 있어 쾌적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일부 객실은 아름다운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실비 폐지에 위치한 이 숙소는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은 객실을 제공하며 환상적인 전망과 함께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또한 페스카라 기차역과 주요 명소와의 가까운 거리 덕분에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곳의 편해부대 시설은 체계적이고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렌터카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해 편리하게 주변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되어 여행 계획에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Relais Borgo sul Mare Ospitalita diffusa에는 고급 레스토랑이 있어 지역 특산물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을 즐기기에 적합한 이곳은 여행자에게 방문할 가치가 충분한 명소입니다. 라피네타와 같은 명소가 근처에 있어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